속는 셈 치고 지금부터 한 달만 실천해보세요. 전문의사들도 추천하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천연약 10가지. 1. 가장 좋은 건강관리는 긍정적 마음가짐입니다. 마음이 몸을 지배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며 질병 회복력을 향상시킵니다. 병은 마음에서 온다는 말처럼 건강한 마음가짐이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이 최고의 장수 비결은 많이 웃기입니다. 웃음은 엔돌핀을 분비시켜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며 심지어 통증까지 완화시킵니다. 하루 한 번 배꼽 잡고 웃기가 최고의 장수 비법입니다. 3. 최고의 만병통치약은 물 마시기입니다. 우리 몸의 70%는 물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독소를 배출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하루 2리터의 깨끗한 물이 가장 확실한 건강 보장입니다. 4. 최고의 폐 영양제는 심호흡입니다. 폐활량을 늘리고 폐 기능을 향상시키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깊고 천천한 복식호흡은 폐포를 확장시키고 산소 교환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하루 10분 의식적인 심호흡이 폐 건강의 열쇠입니다. 5. 최고의 미용법은 잠자기입니다. 잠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 재생과 피부 회복이 일어납니다. 충분한 수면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노화를 방지합니다. 하루 7-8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가장 확실한 안티에이징입니다. 6. 최고의 미백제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비싼 미백 화장품보다 더 확실한 것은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멜라닌 색소 생성의 근본 원인을 막는 것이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미백 방법입니다. SPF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하세요. 7. 최고의 피로회복제는 온수 족욕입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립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피로가 해소되며 숙면을 유도합니다. 40-42도의 온수에 15-20분간 족욕하는 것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8. 최고의 항암제는 달리기입니다. 운동은 면역력을 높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특히 달리기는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자연살해세포 NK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하루 30분씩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가장 강력한 항암제입니다. 9. 최고의 소화제는 천천히 씹어 먹기입니다. 음식을 천천히 30번 이상 씹어서 먹는 것은 소화, 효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부담을 줄입니다. 꼼꼼히 씹는 것만으로도 소화불량, 위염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 숟가락에 30번 씹기가 최고의 소화제입니다. 최고의 해독제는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잠드는 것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킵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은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합니다. 가장 좋은 약은 부작용이 없고 가장 저렴하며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위의 10가지는 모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진정한 천연 명약입니다. 건강한 습관이 곧 최고의 치료이자 예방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의 누적이 기적을 만듭니다.